대파로 맞아본 적 없지? 뭐 하겠다고 그걸로. 야, 이 아프리카TV 벗겠다. 유튜브도 300명. 여자애가 나와서 까도 안 줄걸? <laughs> 뭐하니? 여기 좀 봐봐. 패배자의 말로다. 패배자의 말로. 쓸데없는 짓 하지 말어 그러니까.
아, 돈 좀 벌자고 하는 거 아니야, 이게 지금 다 지금.
이래서 벌으라고 이래서 꼼수 쓰지 말고
아, 이러다가 별풍선 받으면 또 이게 돈 버는 거 아니야.
별풍선을
돈 버는 거 아니야.
여보 같으면 여보처럼 그냥 길에서 팍 가는 사람한테 별풍선 쏘겠냐?
파 까면,
생각을 해봐. 아니 역, 역 입장을 바꿔 생각하고 여보 같으면 쏘겠냐고.
아니, 파 까면 별풍선 안 줘?
아니 그것만 얘기해봐. 쏘겠어 여보는? 쏘겠어 안 쏘겠어?
아니, 근데 파 까고 있으면 불쌍해서.
아까 쏘겠어 안 쏘겠어?
불쌍해서 그게 않을까.
아니 그러니까 자기 남의 생각하지 말고 여보는 줄 거야 안 줄 거야?
아니, 파 까고 있으면, 아, 파 이거 큰데, 이거.
근데 웬 남자가 갑자기 동네에서 나와서 난닝구 어, 어 여보 거보다 크네.
파 크네. 아, 편집이요. 어, 이게 내 거니까 다리지, 다리. 다리. 다리 말하는 거지?
아닌데? 여보가 유튜브에서 갑자기 웬 남자애가 나와서 난닝구를 입고 동네에서 팔을까?
응.
여보는 별풍선 줄 거야?
아니, 이상하니까 좀 주, 주지.
아니 여보면 줄 거냐고. 난 여보 성향을 아는데 여보는 100%안 줘. 여자애가 나와서 까도 안 줄걸?
여자애가 나, 여자애가 나와서 까면 여보.
여자애가 나와서 여보는 여자애가 나와서 그냥 까도 안 줘.
이게 파를 까지 말고 다른 걸 뭘 할까? 어?
아 드립 치려고 그랬는데 좀 야해가지고 <laughs> 내가 참았어.
파. 아, 근데 이 파를 근데 왜 가져왔어, 또.
왜 잘 까다가 투덜거려?
아니, 씨, 아니.
야씨 아프리카가 아무리 안 들어 아무도 안 들어오는 게 내 잘못이야? 내가 얻어오는 마지막 파야. 자, 정경이나 보세요. 이 남자 볼 필요 없습니다. 이제 이 남자 혼자 정말 골목대장 놀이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은 골목대장인데 조금만 더 있으면 이 동, 이 사, 이 동 전체 대장이 될 수 있어. 여자애들 그렇게 이쁜 애들이 옷을 그렇게 야하게 입고 하는데 왜 칙천자가 한 명도 없을까? 여자애들이 여보 신입방에 왜 한 명도 없을까? 여보보다는 그게 컨텐츠가 훨씬 더 그런데 왜 한 명도 없을까?
파 말고 도시락 같은 거 먹거나 라면을 먹거나
그건 먹방이잖아요.
진짜 한 명도 안 들어올라나?
그냥 밤새 켜놓고 있어봐 그럼 누구 몇 명이나 들어오나. 집 남았었는데 저 집이 오늘 아침에 이사를 가더라고요. 차, 저 앞쪽으로 아파트가 보이죠? 저길 가야 되는데 갈 수가 없어요.